이번에 설명해 드릴 동작은 tripod bench press입니다. Tripod bench press는 일단 내 몸의 반만 벤치에 support 해주시는 거예요. 자, 누워 보실게요. 그렇지. 반만 support 해주시고, 자, 가슴을 많이 열어주셔야 돼요. 가슴을 많이 열어주시려면 내 정수리와 상부 승모근만 그로 의자에 버티고 있다 생각하시고 가슴을 쭉 위로 열어주세요. 자, 그렇지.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더 손쉽게 되시려면, 자, 다리를 최대한 뒤로 보내셔서 앞꿈치를, 뒤꿈치를 떼시고 앞꿈치를 들어주세요. 이 상태로 엉덩이도 이렇게 위로 들어주십니다. 자, 이 동작을 하시는 동안은 이 포지션은 계속 유지하셔야 돼요. 자, 하늘 위로 손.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반 포지션까지 내려오십니다. 이 이상 내려가실 필요는 없어요. 자, 여기서 버텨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올려주시고, 혹시나 무게가 너무 무겁거나 그러시면 삼분의 일 포지션까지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시 올려주시고, 혹시나 너무 쉽다 이러시면 무게를 더 늘리시거나 아니면 완전히 끝 가동 범위에서 진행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올려주시고, 네, 여기서 중요, 중요하신 거는 우리가 온전히 벤치프레스를 하듯이 서포, 몸이 support가 돼야 돼요. 그러려면 이렇게 몸이 너무 옆으로 간다든지 아니면 반대쪽 발이 떼진다든지 이런 거는 지양을 해주셔서 주의해 주셔서 동작을 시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